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국미술진흥원 부설 카파미술관에서 2023 유럽 와인 작품 라벨 특별기획전에 초대한 박수억 작가님을 모시고 인터뷰하겠습니다. 작가님의 작품 세계에 대해 설명 말씀 부탁드립니다.
가운데 작품은 작년 연말에 연초에 새해 선물 작품으로 새해 축복을 많이 받으라 그런 의미로 그린 작품입니다.
네.
금 항아리에 축복이 쏟아지는 그런 작품의 내용이어서 많은 분들이 이 작품을 가지고 신년 인사로 많이 이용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제 작품 세계를 조금 말씀드리면 저는 수묵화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작품 세계는 수묵추상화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제가 작품을 하는 작품 영역은 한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수묵추상화 쪽, 하나는 현대 성화, 세 번째는 에너지 작품화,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을 나눠서 합니다. 제가 정부 출연연구소에서 한 30년을 근무를 했고, 거기서 에너지를 연구했기 때문에 거기서 에너지로 축적된 지식을 그림으로 바꾸고자 하는 그 출발점이 저희 그림 그리는 동기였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작품 세계가 이렇게 좀 다양하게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작품 이 재료는 어떻게 되죠?
가운데 있는 작품은 이게 장지, 이제 닥종이라고 그럽니다.
네. 네네.
장지에 채색으로 작품을 했습니다. 한국화 물감으로 채색을 했기 때문에 다양한 색깔로 낼 수는 있었습니다.
네.
유럽 와인 라벨전에서는 제가 그림 경력이 한 25년이 됩니다. 25년간의 그림을 중간중간 한 작품씩 중요한 작품을 끄집어내면서 나의 그림의 역사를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을 내놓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유로 와인전이기 때문에 한국화, 동양화 그림이 굉장히 진가를 발휘를 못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유로 와인전에 제대로 된 한국화 그림을 한번 올려봐서 이 반응도 한번 보고 싶은 그런 의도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끝 그림은 수묵화입니다.
네.
수묵에 약간의 채색을 해서 봄에 새 꽃이 나오는, 싹이 나오는 그런 것이고, 요 두 번째는 제가 초창기 그림 작품으로서 수묵 채색이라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전원풍의 그림을 그렸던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 세 번째 그림은 이거는 열정이라는 그림으로 해서 수묵의 금분을 넣어서 화려하고 열정적인 모습을 표현하고자 하는 최근 작품에 속하는 것이고, 이 그림은 동시대 작품으로 또한 수묵의 현대화를 위한 기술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그런 모습의 그림입니다. 또한 이 그림은 창조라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 만든 날 이렇게 창조를 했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이 그림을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가장 최근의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요즘 인기 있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네.
이 작품은 제가 차기 13회 개인전에 나오는 작품 하나 미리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네.
에너지의 작품 중에는 주로 air pollution을 주로 그립니다.
네.
대기 오염. 그 대기 오염을 막기 위한 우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세상에 흘러내려오는 많은 공해 물질을 우리 막아주자. 그런 걸 표현하는 그런 그림으로 가스디아라고 9월 달에 전시할 계획입니다.
네. 과학자의 눈으로 바라본 그 미술의 활동이라는 게 조금 남다를 것 같아요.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30몇 년을 제가 근무를 했고 과학자로서 근무를 했습니다.
네. 네.
그 과학자로 근무한 눈으로 바라본 나의 과학 지식을 그림으로 성화시켜 보고자 하는 게 가장 사실은 화가로서의 첫 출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에너지 그림을 좀 그리고자 하는 내용 중에 하나는 내가 느낀 에너지의 모습을 그림을 하면 어떻게 시작할까? 제가 그림을 프로로서 내가 진입하게 된 계기는 국전에서 특선을 했을 때입니다. 그 제목이 Air Pollution이었습니다. 거의 10년 전인데 마스크 쓴 모습을 그림을 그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온 천지가 마스크 쓰는 세상이 됐지만 그 마스크를 쓴 사람이 한 1,500명을 걸어가지고 그 마스크 시대가 올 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한다는 걸 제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게 오히려 이 에너지를 전공한 작가로서는 너무나 적합한 주제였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그림도 연결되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air pollution을 우리가 어쩌면 사회 계몽도 되고 우리가 준비도 해야 되는 그런 그림으로서의 어떤 이 인류를 보존하겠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그런 주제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에너지라는 이제 과학적인 이념이지만 그걸 그림으로 성화시킨 작품에 대해서 굉장히 출발이 좋았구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많은 작품을 하시면서 특히 애착이 가는 작품이 있나요?
그 작품은 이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장지에 이 세상이 까만 세상에 암흑에서 태양의 빛이 나오는 이 세상이 열리는 그런 모습을 저 나름대로의 이렇게 세상이 만들어졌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린 작품이어서 이 작품은 굉장히 에디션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 그래서 감사하며 제가 생각했던 그런 애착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그린 작품이 반응도 좋아서 저는 상당히 좋아하는 작품으로.
그동안에 기억에 남았던 전시가 혹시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2020년 6월에 인사동에 있는 갤러리 이제에서 전시를 했습니다.
네.
그때 전시 나왔던 작품들이 이 두 작품인데,
네.
그때는 코로나 기간이었는데 그 전시장에 관람객이 너무나 많아서 시간을 인원을 제한하고 close 시키고 보시도록 관람을 시킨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에 이 많은 분들이 나의 작품을 보러 와준 것에 너무 감사하기도 했고, 그 작품들이 나의 대표 작품으로 많이 또 나와 있고, 그래서 그 전시회가 제일 가장 감동적인 전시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전국에 순회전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림의 그 소재로서 두 번째인 성화현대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으로서 우리 일반 믿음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까를 그림으로 제가 설명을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끄집어내서 그 말씀을 그림으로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창조라든가 그다음 부활, 재, 뭐 이렇게 한 주제를 가지고 그림을 만들어서 전국의 갤러리를 가지고 있는 교회에서 지금 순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도 했고 분당에서 했고 세종, 대전 이렇게 하면서 제가 10만 명의 성도들이 관람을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제 그 목표는 달성한 것 같고요. 다음 10월 달에는 계룡시에 있는 3군 본부교회에서 아마 출석교인이 한 5천 명 된다고 하는데 그 교회에서 한 달 동안 또 초대받아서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갤러리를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제가 갤러리 이름은 아트랩 자카드라는 갤러리 이름입니다. 그래서 갤러리를 제가 운영을 해야 되겠다는 목적은 제가 이제 한국화를 했듯이 청년 작가, 한국화 작가들을 조금은 육성을 해드리자. 그 작가들이, 청년 작가들이 세상에 나오기에 너무 진입 장벽이 높은데 그 진입 장벽을 조금 낮춰줄 수 있는 조그만 공간을 제가 해줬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래서 봄, 가을에 한 명씩 이렇게 제가 초대를 하고, 그리고 전시, 홍보, 그 다음에 작품 판매까지 이렇게 도와주는, 그렇게 해서 청년 작가에게 힘을 보태는 그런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올 가을에도 한국화 작가가 진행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오신 전시와는 다른 이런 특별한 행사를 개최하면서 작가님께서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이 와인 라벨전에 동참하고 싶은 의도는 사실은 유럽에서 보면 이 와인 라벨에 참여하는 작가들은 굉장히 명성이 있는 작가들이고, 그렇게 해서 또 이런 작품이 들어있는 와인을 선물을 받으면 굉장히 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를 제가 익히 알아온 바가 있기 때문에 저의 작품을 가지고 와인 라벨에 올렸을 때 과연 어느 정도의 감흥들이 있을까라는 기대를 많이 가지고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기보다도 소장 가치를 가지면서 이 내 그림의 친근감이 가진다면 바랄 게 없지 않겠나, 그런 생각으로 참여했습니다. 와인전에 참여하면서 저는 또 다른 목적이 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유럽의 그림, 저의 그림 진출에 관해서 계획을 가지고 있고, 사실은 지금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그림들은 초창기 수묵화부터 최근의 그림까지는 있지만 유럽에 나갈 때는 추상화를 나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프랑스의 개인전을 준비를 하고 있고, 하고 있으면서 한국의 한국화를 어떻게 유럽에 좀 잘 전파하고, 그리고 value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를 교두보로 해서 유럽의 그림이 진출하고자 하기 때문에 수묵추상화와 채색 현대화를 가지고 나아갈 계획이 있습니다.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네, 제 그림에 바람이 있다면 저 그림이 앞으로 치유가 될 수 있는 그림, 그리고 우리 인간을 뭉클하게 해주는 그런 마음을 줄 수 있는 그림을 계속 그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내 작품이 어디에 걸려 있더라도 그 작품을 해서 우리 서로에게 기쁨과 희망을 줄 수 있다면 그림 그리는 작가로서의 더더욱 큰 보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억 작가님을 모시고 한국미술진흥원 카파미술관에서 인터뷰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